들어와. 다시 한번 말할게요. 오늘 이제 40명이서 방어만 할 거예요. 네, 상대팀이 빡칠 때까지 상대팀 인내심 테스트 겸 할 겁니다. 해봅시다. 일단 님들 요 사이드 쪽에 침대는 버릴 거예요. 무조건 그 중앙에 침대 있죠? 중앙에 침대. 거기서 유리로만 막으세요. 딴 블럭은 이제 숨어 들어갈 수가 있어갖고 무조건 유리로만 막으세요. 아, 뭐야 이거. 좀 제대로 막아봐. 이쁘게 피라미드로 이쁘게 막아. 지금 뭐야 이게 불편해. 아, 몰라, 그냥 설치하자. <laughs> 야, 이거 벌써 이 정도면 화력 쩌는데? 와, 개쩐다. 누가 이런 걸 생각했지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유리라서 부수는 거 소리 커갖고 40명에서 이제 유리 깨지는 소리 났다 이러면서 다 달려드는 거지. 완벽한 블럭 선정. 야, 저기, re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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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d. 이거 버그가 있는데? 저. 얘들아? 얘들아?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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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이 쓸모없는 것들. 좀 전략적으로 하자. 전략적으로 하자. 야! 야, 다 비켜, 다 비켜. 나 유리 설치할 그게 없어. 유리 설치하기 좀 비켜봐. 다 비켜, 다 비켜. 착한 어린이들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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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니야, 비켜. 제발 비켜. 완전 동물원인데, 이거? <laughs> 아니, 골렘 저거 왜 이렇게 나와? 야, 어떻게 설치하면 이렇게 되냐? 골렘 어떻게 소환하면 저기 짱 박혀 있는 거야? 누구 왔다! 누구 왔다! 저놈인 것 같다! 죽여! 오, 죽었다! <laughs> 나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는데? 오, 야, 이제 좀 단합이 된다. 이제 좀 단합이 된다. <laughs> 아, 이거 우글거리는 거 겁나 징그럽네. 벌써 죽네? 내가 뭐 할 게 없다. 이거 활 들고 있어야겠는데? 활이 없으면 할 게 없어. 오, 오, 겁나 많아, 겁나 많아, 겁나 많아, 겁나 많아. 됐다. 20분 동안 이렇게 있어야 되냐고? 맞아요. 20분 동안 이렇게 있어야 돼요. 20분 동안 여기서 활만 싸제 끼고 오는 놈 죽이면 돼요. 그리고 혹시라도 이 방어막을 뚫는다? 여기 하나 더 있어. <laughs> 누구 왔어? 누구 왔어? 누구 왔어? 어디야? 어디야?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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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죽여. 없애. 죽여. 죽여. 오케이. 얘도 죽여. 오케이. <laughs> 야, 여기 오지도 못하는데? 님들, 오! 오! <laughs> 야, 야, 유리, 아무나 여기다 유리 좀 설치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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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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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게 뭐야?
오, 내가 잡았다. 야, Wither 죽여, Wither 죽여, Wither 죽여, Wither 쏴 죽여, Wither 쏴 죽여. <laughs> 야, Wither 죽여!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여기는 별로 많네. <laughs> 요쪽에서 다 잘리나 보다. <laughs> 요쪽에서 이미 다 잘려갖고 요쪽으로 오는 애들이 별로 없나 보다. <laughs> 야, 이쪽으로 오는 것만으로 존경해야 되겠는데? 오오오오오. 오케이. <laughs> 진짜 얘네들 할 일, 야, 님들아, 님들 할 일 없어서 심심하죠. 근데 님들이 없으면 우리 침대는 터져요. 영광으로 생각하세요. 알겠죠? 님들, 여기 안에 갇혀있는 사람들, 알겠죠? 영광으로 생각하세요. 님들이 없으면 우리 침대는 이미 터졌습니다. 아시겠죠? 야, 어디서 못 부수는 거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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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제 침대 부서질 때까지 5분 남았다. 5분 남았다. 5분만 더 버텨, 얘들아. 5분만 버티고 그 다음에 적진으로 싹 쳐들어가서 다 죽여, 얘들아. 알겠지? 얘 죽여, 얘 죽여. 야, 8초 뒤에 죽여, 8초 뒤에 죽여, 8초 뒤에 죽여. 야, 지금 죽이면 안 돼, 지금 죽이면 안 돼. 오케이. <laughs> 어? 잠깐만. 지금 인원 모집 받습니다. 인원 모집 받습니다. 들어가고 싶으신 분, 정의의 용사가 되고 싶으신 분만 들어가 있으세요. 오케이, 이제 가둡시다. 심심하다고요? 아니요, 유튜브 보고 있으세요. 뭐 하지 말고 유튜브 보고 있으세요. 그냥 유튜브 보다가 막 때리는 소리나 유리 깨진 소리 있으면 다시 마크창 열어서 마크 보면 되잖아. <laughs> 오, 킬 2개, 킬 2개. 이거 킬, 이거 킬인가 하면 Wither 탈 수 있거든요. Wither 한번 타보자. 이번 판에 Wither 한번 타보자. 너가 좋겠다. 너 죽어. 얘 뭔가 에메랄드 들고 있을 것 같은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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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죽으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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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얘들아, 나 좀 지켜줘. 나 지켜줘, 얘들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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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됐다, 됐다, 됐다. 살았네? 내가 죽일 거야! 오케이. 얘만 죽이면 내가 죽을 것 같다. 야, 몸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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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빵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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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케이. 투명. 투명. 때렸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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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여기 투명 있다. 님들 누가 투명 먹었어? 누가 투명 먹었다. 적진 좀 생긴 것 좀 보고 오자. 애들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고 오자. 어? 잠깐만요. 쟤들 뭐해?
나 내릴래! 나 내리고 싶어! 나 내리고 싶어! 날 죽여. 얘들아, 날 죽여! 얘들아, 날 죽여! 얘들아, 날 죽여! <laughs> 아이, 블루 뭐하냐? 아이, 뭐야. 아니, 블루를 부숴. 야, 블루 부술까, 그냥? 얘들아, 다 같이 이제 공격 가. 아, 몰라. 블루 부숴보자. 이거 될 것 같아. 야, 컨텐츠 바꿔. 부숴보자, 부숴보자. 어? <laughs> 야, 그냥 블루팀 죽여. <laughs> 야, 그냥 이겨. 몰라. 컨텐츠 말아먹어. 아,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